자, 우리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자리에 앉아주세요. 다 함께 공동 기도문으로 우리 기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예배 드리려 합니다. 우리의 온 마음을 오직 하나님께 드립니다. 이제 친구와 이야기하는 것을 잠시 멈추고 핸드폰도 끄고 하나님께만 집중하게 해주세요. 오늘 하나님께 드리는 찬양으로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승리하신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소서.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 안에 심겨져서 아름답게 열매 맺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얘들아, 초콜릿 내려놓자. 좀 이따가 먹어. 좀 이따. 지금 아니야. 어, 내려놓고 사도신경 할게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네, 이 시간 우리 하나님 앞에서 찬양 드릴 건데 나는 예배자입니다. 찬양하도록 할게요. 나는 예배자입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한 번 더 부를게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우리 이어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뻐하면서 우리 은혜 찬양 부르도록 할게요. 내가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아침 해가 뜨고 아침 해가 뜨고 저녁의 노을, 봄의 꽃향기와 가을의 열매, 변하는 계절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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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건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모든 것이, 모든 것이 은혜, 은혜, 은혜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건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저희가 또 이렇게 주님 앞에 나와 예배를 드립니다. 주님, 코로나로 인해서 또 여러 가지 추위와 여러 가지 상황들로 인해서 저희가 또 주님의 예배의 자리를 지키는 것에 어려움을 겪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에게 모든 방법을 허락해 주시고 모든 시간과 공간들 사이에서 주님께서 역사하셔서 저희가 하나됨을 믿습니다. 주님, 이제 주님 오시는 성탄절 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주님, 이 시간 한 시간 한 시간이 저희에게 어, 주님을 기억하고 주님을 기다리는 값진 시간 되어서 또 한 주간을 저희가 주님을 바라며 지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 저희가 한 해를 마, 마지막으로 이제 보내는 가운데 모든 마무리 잘하게 하시고 끝까지 건강하게 어, 아무 일 없이 주님 안에서 기쁘게 또 내년에 맞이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 함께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이 장 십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이에요. 다 함께 읽어보도록 할게요. 마태복음 이 장 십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 그 옷은 그 의자 사이 의자에 올려주세요. 우리 말씀 찾아볼게요. 마태복음 이 장 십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 우리 다 함께 봉독해 보도록 할게요. 전도사님 한 절, 여러분 한 절 읽어볼게요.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그들은 꿈에 헤롯이 들어가지 말라
그들이 떠난 후에 주의 사자가 요셉에게 현몽하여 이르되 헤롯이 아기를 찾아 죽이려 하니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피하여 내가 네게 이르기까지 거기 있으라 하시니.
요셉이 일어나서 아기와
헤롯이 죽기까지 거기 있었으니 이는 주께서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애굽으로부터 내 아들을 불렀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라. 아멘. 우리 어, 그 성경 말씀에서 넘겨주세요. 네, 우리 마지막 절 다 함께 다시 한번 봉독할게요. 다 같이 봉독할게요. 시작. 헤롯이 죽기까지 거기 있었으니 이는 주께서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애굽으로부터 내 아들을 불렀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라. 아멘. 네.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어요? 이번 주가 되게 특별한 일이 있었어요. <laughs> 어, 맞아요. 이번 주에 눈이 왔어요. 어제 엄청나게 많은 눈이 왔는데 어때요? 여러 근데 이게 다 또 지역마다 다른 것 같아요. 여러분 집 근처에는 눈이 많이 왔나요? 어, 많이 온 것 같아요. 전도사님 집 근처에도 많이 왔었어요, 눈이. 그래서 이렇게 항상 되게 적막한 거리였는데 막 친구들이 다, 다 어디선가 나와가지고 막 눈 던지고 놀더라고요. 그래서 와, 되게 신기하다 생각이 됐어요. 음, 그 그런데 어제 전도사님한테는 또 특별한 일이 있었어요. 음, 전도사님에게도 어제 특별한 일이 또 있었어요. 쾌변했어? <laughs> 어, 쾌변도 했는데 특별한 일이 있었어. <laughs> 저, 어, 전화가 한 통이 왔어요. 아침이었는데 전도사님이 그 교회에 어, 나, 나가고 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아침에 전화가 온 거예요. 근데 병원에서 전화가 왔어요. 종합병원에서. 그래서 좀 당황스러웠어요. 전도사님이 평소에 가는 병원도 아니었는데 전화가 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 여보세요 했죠. 저는 잘못 걸린 전화인 줄 알았어요. 네, 감사해요 피피티. 근데 어, 그러는 거예요. 전도사님한테 혹시 누구 땡땡땡 씨의 시죠? 하는 전화가 온 거예요. 땡땡땡 씨의 보호자 되시죠? 하고 전화가 왔어요. 땡땡땡 씨는 전도사님이 어, 그 프라이버시로 이름을 밝힐 수 없지만 전도사님의 할머니 성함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전도사님 할머니의 보호자시죠? 그렇게 물어본 거예요. 병원 직원이 갑자기 아침 일곱 시에. 그래서 당황했죠, 전도사님이. 그래서 그렇죠? 그랬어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할머님이 이제 병원에 거, 뭐 이렇게 검사를 받으러 와야 돼서 이제 해야 되는데 전화를 안 받으신다, 그런 내용이었어요.
근데 오늘 그날 아침에도, 토요일 아침에도 할머니가 전도사님을 챙겨주셨었거든요. 이게 밥 먹어라 그러고 막 이렇게 챙겨주셨었거든요. 그래서 챙김을 받고 보호자인 할머니한테 되게 보호를 받으면서 아침에 해서 나왔는데 보호자시죠? 하니까 어, 굉장히 색다른 경험이었어요. 우리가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오셨어요. 그래서 아버지 요셉, 어머니 마리아, 그리고 동생들이 있다는 그 사실에 대해서 알면서도 되게 크게 그 와닿지 않을 때가 우리에게 있는 것 같아요. 뭔가 이렇게 예수님은 어 뭔가 이렇게 좀 많이 다른 느낌? 우리 피피티 넘어갈게요. 네. 네, 그 띄워주, 한 번 더 눌러주세요. 네. 네, 뾰로롱. 네, 근데 그 천사가 예수님의 탄생을 마리아와 요셉에게 알려줬죠. 뭔가 요셉, 뭔가 그 예수님 태어나시는 그거는 좀 특별하긴 하죠. 일반적이지 않아요. 마리아가 결혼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예수님을 홀로 잉태를 했고, 또 여러 하나님을 믿어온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아보았고, 예수님을 봤을 때 하나님께 찬양을 하는 그런 거는 아주 특별하죠. 예수님을 특별하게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또 특별하시고. 그런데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이유가 모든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오셨고, 이 세상을 구하시기 위해서 오셨고, 이 세상의 보호자 되려고 예수님께서 오셨기 때문에 아, 당연히 우리에게는 예수님이 아주 특별하죠. 그런데 이 예수님도 보호자가 필요했던 때가 있었어요. 하나님의 아들이시지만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아기 예수로 이 땅에 태어나셨기 때문에 예수님도 보호자가 필요한 때가 있었죠. 동방 박사들이 동쪽에 있는 어, 뛰어난 학식을 가진 박사들이 어느 날 별을 보고 있는데 평소하고 다른 별을 보게 됐어요. 우리 피피티 넘어갈게요. 네, 몇 번 클릭해 주세요. 네, 네네, 좋아요. 네. 그런데 그 동방 박사들이 별을 보고 있는데, 별을 관찰하는 사람들이어서 별을 보고 있는데 특별한 별이 나타난 거예요. 근데 그 특별한 별이 이 세상을 구원할 왕을 나타내는 별이었어요.
근데 그 별이 움직여서 이 동방 박사들이 그 자리에서 일어나서 어 뭐지? 어 무슨 이 세상을 구원할 왕이 나타났다는 건가 하고 그 별을 따라서 같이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근데 그 길이 먼 길이었죠. 별을 따라서 먼 길을 이 동방 동쪽으로부터 학자들이 낙타를 타고 오기 시작했어요. 기대를 품고. 근데 그 별을 따라서 왔는데 그 별이 멈춘 곳이 있었어요. 바로 이스라엘 땅 예루살렘 근처였어요. 그래서 동방의 박사들이 예루살렘으로 와서 사람들에게 물어봤어요. 혹시 여기 새롭게 왕이 태어나셨나요? 여기 뭔가 왕이 있나요, 여기? 이렇게 물어보니까 이 이스라엘 땅, 예루살렘 땅이 어, 얘들아, 이스라엘 땅, 예루살렘 땅이 발칵 뒤집혔어요. 여기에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 마음속 깊숙이 진정한 왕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갑자기 모르는 사람들이 와서 여기에 왕이 있죠? 하니까 어? 왕이 있나? 왕이 태어나셨나? 그렇게 해서 술렁술렁하게 된 거예요. 그동안 어, 기다려왔던 왕이 어? 생겨나신 건가? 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 이렇게 다 놀랐죠. 그리고 그 소문이 들려갔어요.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당시의 왕인 헤롯 왕한테 그 소문이 들어갔어요. 누군가가 왔고 왕을 찾고 있고 백성들이 다 어, 술렁이고 있다.
Kingdom.
그래서 이 헤롯 왕이 동방 박사들을 왕궁으로 불렀어요. 그래서 물어봤어요. 저기 어떻게 이곳에 왔소? 동방 박사들이 대답했어요. 별을 따라왔습니다. 왕을 나타내는 별이 움직이길래 그 별을 따라서 왔어. 이 헤롯 왕은 우리 피피티 잠시 몇 번 클릭해 주실래요? 음, 별을 따라왔어요. 네, 좀만 더 넘겨주세요. 네, 좀만 더 넘겨주세요. 네, 근데 이 헤롯 왕은 엄밀히 따져서 이스라엘 출신 사람이 아니었어요. 그런데 당시에 이 온 세상을 지배하고 있었던 로마라는 나라에서 그 로마의 힘을 가지고 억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스라엘 땅을 다스리고 있던 왕이었어요. 그래서 항상 이 헤롯 왕은 불안했어요. 자기가 네, 자기가 진정 사람들한테, 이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자기가 왕으로 인정받고 있는지, 자기가 왕으로 인정받고 있는지 늘 빠지면 이스라엘 사람도 아니고 사람들이 세워준 시킨 왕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늘 불안했어요. 그리고 항상 소문이 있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보는 말씀에 이스라엘을 향한 진정한 왕이 올 것이라는 말씀이 있었고 그 말씀을 사람들이 기다렸기 때문에 항상 늘 불안했어요. 그런데 왕이 출현했다고 하니까 이 헤롯 왕이 함정을 팔 생각을 했어요. 그가 동방 박사들한테 말했어요. 우리 피피티 넘어갈게요. 네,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었죠. 그래서 불안했어요. 네, 넘어갈게요. 그쵸? 네, 넘어갈게요. 네. 그래서 이 헤롯 왕이 동방 박사들한테 말했어요. 나도 당신들이 그 찾고 있는, 당신들이 보, 그렇게 그 찾아오고 있는 새로운 왕한테 나도 인사를 드리고 싶소. 그러니까 지금 또 별이 움직여서 가게 되면은 새로운 왕을 찾게 되면 꼭 나한테도 알려주시오. 그리고 별이 움직이기 시작했고 동방 박사는 그 별을 따라서 길을 나섰어요. 피피티 따라서 네, 이렇게 별을 따라서 나갔죠. 그리고 그렇게 멀지 않은 베들레헴 땅에서 다시 별이 멈추었어요. 그리고 그곳에서 구유에 누인 아기 예수님을 발견하게 됐죠. 네, 넘어갈게요. 네. 그래서 사람들은 예수님을 그 자리에서 알아보고 경배를 드렸어요. 그런데 이렇게 경배를 드리고 나서 이 동방 박사들이 그럼 그 다음에 어떻게 했을까요? 헤롯 왕한테 다시 갔을까요? 박사들은 어, 헤롯 왕이 명령을 했으니까 헤롯 왕한테 돌아갈 수 있었는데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그곳에서 잠이 들었는데 꿈에 헤롯 왕에게 다시 돌아가지 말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동방 박사들은 예수님을 보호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왕을 피해서 다시 자기들의 집으로 돌아갔어요. 피피티 넘어갈게요. 네, 넘어갈게요. 네, 넘어갈게요.
네. 그런데 헤롯 왕은 늦게서 그 사실을 듣게 됐어요. 그리고 아, 동방박사들이 자기의 말을 듣지 않고 왕을 발견했는데 그냥 갔더라. 그 말을 듣고 화가 치밀어서 베들레헴에 있는 모든 아기를 다 죽이라고 명령을 했어요. 그러면 그, 어, 그 누군가는 왕이어도 죽게 될 거니까 베들레헴에 있는 모든 아기를 그러면 다 죽, 죽여버려! 그렇게 명령을 했어요. 하지만 그 전에 요셉과 마리아는 가까스로 먼저 피할 수가 있었죠. 그렇게 예수님은 헤롯의 덩, 헤롯의 그 덫에서 벗어날 수가 있었어요. 동방박사는 꿈에서의 말씀을 따랐지만 어쨌건 동방박사들은 당시에 헤롯 왕의 그 명령을 어기고 아기 예수가 죽지 않도록 보호하려고 소리 없이 돌아가는 어려운 결정을 했어요. 만약에 헤롯 왕에게 일러 바쳤으면 상을 받았을 수 있을지 모르고 또 상을 받지 않더라도 명령을 그냥 수행을 했을 텐데 자신들의 명령을 어기게 되면 상이 아니라 쫓기는 몸이 돼서 헤롯 왕의 분노를 피해서 이제 이스라엘 땅 밖으로 나가야 했죠. 하지만 그렇게 해서 아기 예수를 이 동방 박사들이 지켜낸 거예요. 예수님도, 이 세상을 구하신 예수님도 보호받고 사랑받던 그 시간이 있었던 거죠. 그렇기에 예수님은 이 세상을 진정으로 사랑하시고 보호하실 수 있었던 거예요. 우리가 나오는 교회라는 곳이 있죠. 그리고 그 교회에서의 우리의 이 소년부라는 모임이 있어요. 그런데 이 모임은 우리가 서로 소중히 보호하고 사랑하는 거예요.
근데 왜 양, 불 안 붙여요?
아, 좀 이따가 얘기해 줄게요. 세상으로부터 사랑하고 보호하는 곳이죠. 그리고 다시 세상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자라나고 세상의 빛이 되고 또 일주일을 살아갈 힘을 얻기까지 서로를 지탱하고 보호해주는 곳이에요. 서로가 서로를 불쌍히 여기고 돕는 사랑을 연습하고 체험해가는 곳이 바로 교회죠. 지난주에 우리는 예수님께서 오신 낮은 곳, 구유에 대해서 나누었어요. 교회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 보기에 구유에 오신 예수님과 같이 이해받기 어렵고 또 때로는 헤롯의 시선을 가진 자들에 의해서 또 위협받기도 하고 때로는 이 교회가 조롱거리가 되기도 해요.
하지만 교회가 작고 볼품없고 갖추어지지 못한 것으로 보이는 같아도 힘없고 가진 것 없는 모세, 요셉과 마리아의 품 안과 같아도 그곳에 아기 예수님께서 오셔서 계셨어요. 그 아기 예수가 그 품 안에서 자라서 이 세상을 더욱 큰 사랑으로 사랑하셨어요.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좋겠어요. 주님이 오신 것처럼. 우리 다 함께 기도할게요. 사랑하는 주님, 저희가 주님 안에서 서로가 서로를 사랑으로 지켜내고 보호하고 자라날 수 있도록 격려하는 우리 모임과 공동체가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낮은 곳으로 오셔서 요셉과 마리아의 품 안으로 오시고 구유에 오셨습니다. 우리 교회가 서로가 서로를 감싸고 서로가 서로를 함께 예수님을 모시듯 하며 예수님 사랑하듯 하면서 그렇게 이 세상을 품어갈 사랑을 연습하고 키워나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모두 주님을 기다리며 주님의 사랑을 가지고 세상을 마주하게 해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다 함께 하나님 앞에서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찬양하면서 우리 봉헌하는 시간 가지도록 할게요. 나 주님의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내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 새 부대가 되게 하여 주사 주님의 빛 비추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사랑하는 주님, 저희가 주님의 기쁨으로 살아가게 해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아픔과 두려움들이 가득한 곳이지만 주님, 이곳 안에서도 주님의 그 보호하심과 지켜주심이 가득하리라 믿고 그것을 의지합니다. 주님, 많은 사람들이 아프고 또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주님께서 이 세상을 보호해 주시고 각 사람들의 마음을 지켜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주님께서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시는 그 모든 도움의 손길들이 저희의 사랑의 마음들 되고 저희의 사랑의 손길들 될 수 있도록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함께 주기도문으로 우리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네, 친구들, 어, 오늘 광고 사항이 몇 가지 있어요. 그 우리가 십일월 그리고 십이월 어, 생일 축하를 어, 다음 주에 어, 마지막 어, 십이월 다음 주에 하도록 할 거예요. 그리고 음, 이제 우리 육 학년 친구들이 다음 주면 이제 마지막으로 소년부에서 예배를 드리고 올라가게 되는데, 어, 네, 다음 주에 우리 모든 친구들 꼭, 어, 이렇게, 네, 모르겠어요. 하지만 다음 주에 또 우리 특별하게, 어, 보내고 또 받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게요.